다 너무 죄송한 거야. 진짜로. 그 마음밖에 안 들었어. 수능 전날 30분 전. 영어 4등 떴어요. 게임 이미 끝났어요. 그리고 이날 또 바로 생각합니다. 아, 삼수. <laughs> 17 수능은 연습. 정신과도
오늘 낮 경북 포항에서 규모 5.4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
내일은 2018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. 수능 시험을 일주일 연기한
수능 연기가 됐습니다. 근데 이 당시 어땠냐면 제가 수험표를 수능 전날 받으러 갔다가 도서관에 가서 국어 모의고사 하나 풀고 죽 사가지고 집에 왔어. 컴퓨터 하는데 갑자기 땅이 울리는 거야. 진짜로 막 이렇게 존나 놀랐죠. 그게 진짜 안전 불감증이라고 하나요? 저희 아파트가 꽤 오래됐는데 바로 튀쳐나가야 되거든요. 그냥 오, 뭐야 뭐야 이러고 끝났어요. 그리고 수능 그 전날 또 사진이 이제 올라올 텐데 제가 하나 의식을 치릅니다. 가방 다 비워놓고 거실에 다 깔아둬요. 제 물건들, 챙겨갈 물건들 바닥에다 정리해놓고 그 제 하숙집에서
씨발, 어떤 새끼들이 그래?
같이 공부했던 그 친구랑 연락을 하면서 내일 잘 봐라. 그렇게 끝나면 보자. 이렇게 하고 몰라, 긴장 안 돼. 왜? 내년 또 있으니까. 망하면 또 있으니까. 그래서 샤워를 하러 딱 갔는데 동생이 형 수능 연기됐대? 이러는 거예요. 뭔 개소리야. 그래서 나왔더니 뉴스에 진짜 연기된 거야. 그래서 개꿀잼 그 사진이 있어요. 같이 한번 봅시다.
수능 시험을 일주일 연기한.
그 뉴스 듣고 모든 수험생들이 그랬을걸? 일단 처음 5초간은 어우 존나 좋군 이러다가 오 쉣. 야, 이게 <laughs> 존나 웃긴 짤. 이거 친구가 보내줬는데 존나 웃겼는데. 재수학원이 문화가 있어요. 수능. 저는 그때 당시 개꿀 사탐 더 봐야지. 원래 수능 보기 전에 좀 볼 게 더 생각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모두가 그랬겠죠. 그게 등급컷 향상에 영향을 좀 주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능 당일날 저는 출근하고 퇴근 후 TM 의창이와 저녁 식사. 의창이한테 또 진짜 고마운 게 제 수능날에 맞춰서 또 휴가를 썼어요, 군대에서. 그래서 나와서 보쌈 먹자 그러고 있어서 나왔는데 이 새끼 일주일 뒤에 수능 또 본대. 그래서 약간 서로 좀 민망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동안 다시 공부. 공부 잘 되죠. 공부 잘 돼. 다시 수능 전날. 잠 안 와. 잠 안 오는데 여전히 안 와요. 내년도 있다. 눈 감고만 있어도 뇌는 잔다. 그리고 국어 망치면 진짜 바로 PC방 가자. 이런 마인드. 어차피 이렇게 마인드 먹어도 열심히 할 거 알고 잘 볼 거 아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. 3시간 정도 자고. 진짜요, 팩트. 그리고 아빠가 데려다 주신. 이제 들켰으니까 별 대화는 안 했습니다.